여기 광섭이가 약을 우리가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이 물티슈로 좀 몸을 닦고 있어요. 닦자마자 여기 지금 차를 대고 이러고 약을 이 차 안에다가 어마어마하게 때려 붓는데, 제가 지금 오 분 전에 약 좀 앵간히 쏘세요 이렇게 좋게 얘기를 했어요. 예, 좋게 얘기를 했는데도 계속 이렇게 저기 뭐야 뻔뻔하게 이거 화학무기 이제는 뭐 이거 뭐 경찰들도 자살방지요원들도 그 다음에 이거 여러 명이 죽으면서 이 골든건이고 화학무기고 마약이라는 게 밝혀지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뻔뻔하게, 응?
아우 간지러.
응? 이렇게 용기들을 내는데 한번 왜, 왜 대한민국에서 도대체 이러는지 좀 물어나 봐야 되겠어.
아우 씨야 진짜 세다.
아니 이거 지금 뭐 이거 사람이 이거 약을 하도 맞아가지고 물, 물티슈를 해도 좀 닦고 이러고 있는데 이렇게 차를 대고 이렇게 계속 약을 뿌려가지고 좋게 말씀을 드리는데도, 예? 예? 그렇게 계속 이렇게 저거 하면 어떡합니까? 이거 지금 화학무기고 그런 거 다 밝혀졌는데도 이러시면은 곤란하잖아요. 예? 아, 정말 진짜 징하다 징해. 아주 정신건강의사야 이. 아우 정말 진짜. <laughs> 아니 좀 닦으려고 그랬더니 씨 와서 샤워를 시켜 약으로. <laughs> 나 죽을라 그래, 죽을라 그래.
많이 막 올라오네, 확 올라오니까.
어. <laughs> 집중사격 당하는 거지, 집중사격 닦으니까. <laughs> 아, 네.
스포츠.